엄마 아빠를 찾아서.
계약서입니다, 계약서. 한 번씩들 보시고. 자, 자, 질서 있게. 박사님, 많이 드세요.
그러죠. 다음.
저는 저기 가재 아파트인데요.
가재 아파트.
사장님, 다들 뭘 하시는 거예요?
응? 박사님이 그러시는데 오늘 아침에 그 뭐냐 거기서 발표가 났대. 가재도 대지진이 1년 후에 온다더니 벌써 시작됐다네. 그래서 다들 집 팔고 이사를 가야 하는데 내일이면 없어질지도 모를 땅을 누가 사주겠니?
근데 다행히 클로버 그룹에서 사준다는 거야. 주민들을 위해서.
네?
아휴, 진짜 클로버 그룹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잠깐만요. 지금 또 속으시는 거예요.
뭐?
아, 얘가 어디 옥 박사님한테 얼른 사과드려.
아, 그럴 필요 없습니다. 우리 클로버 그룹은 그저 주민들을 생각해서 돕고 싶을 뿐인데 오해가 생긴다면 하지 말아요.
괜찮아? 그래서 지금 다들 집 팔려고 난리예요. 그러면 안 되는데.
닥터 M이 대온이 부모님을 납치한 이유가 바로 이건가 봐. 클로버 그룹의 이름을 쓰면 무슨 말을 하든 사람들이 믿고 따라준다는 것.
그런데 대체 이 동네 사람들을 다 이사 보내고는 뭘 하려는 걸까? 분명히 좋은 일은 아닐 텐데.
어쨌든 우리는 절대 팔면 안 돼요.
아이 그럼 엄마 아빠가 속겠니?
그럴 걱정은 전혀 없어. 네, 동 대표님. 네? 집을요? 저희는 안 팔 건데요? 우리 집 하나 때문에 아파트를 못 판다고요?
아, 대원이 부모님만 돌아오시면 저 악당들은 다 몰아낼 수 있을 텐데.
아, 그냥 따라가 볼 걸 그랬나?
뭐?
어? 아니야.
나랑 같이 가면 악당의 비밀을 캘 수 있을 텐데. 나랑 같이 가면 아빠 엄마를 구할 수 있었을 텐데.
아빠, 엄마. 보고 싶어요.
대온? 어디가? 너 악당한테 가는 거지? 사실 그때 갔어야 됐었어.
뭐야?
대온이 지금 악당한테 간대.
뭐?
쉿! 안드로이드가 했던 말 때문에 자꾸 생각이 나. 다시 기회가 온다면 난 용기를 낼 수 있을까 하는.
야, 그건 기회가 아니라 함정이었어.
내겐 또봇이 있잖아. 같이 가는 척하고 악당 본부 입구만이라도 알아냈다면.
악당 입구만 보고 탈출하게 놔뒀을까?
그래, 잘못하면 그냥 잡힐 수도 있잖아. 맞아, 잡힐 수도 있어. 난 너나 온다리처럼 혼자서 뭘 해본 경험도 없고 겁도 많으니까.
아?
하지만 아니, 난 그런 뜻이... 아무리 생각해도 지금 아니면 늦을 것 같아. 엄마, 아빠. 얘들아, 나 우리 엄마 아빠 꼭 찾아야 돼.
너 우리가 말려도 갈 거지? 알았어. 그럼 나도 훅 제비랑 같이 갈게.
나도 제트랑. 뭐?
뭘 놀라. 하려면 같이 해야지.
맞아, 대온아. 우린 팀이잖아. 꼭 혼자 힘으로만 하지 않아도 돼. 아, 그러고 보니 제트는 세모형이 있어야 변신하는데.
세모형을 깨우면
절대 못 가게 할걸?
우리 형도 그래. 근데 변신은 못해도 제트는 도움이 돼. A랑 트윈펀치가 전투를 하게 되면 우린 제트 안에 들어가서 조종할 수 있잖아.
오, 그렇지. 역시 온달.
눈 떠.
응.
계속 반항하면 힘으로 할 거야.
잠깐만, 잠깐만.
이러면 어떡할 건데? 사람 살려! 여기 악당이 사람 잡네! 나 죽는다! 동네 사람들 여기 좀 보세요!
그만해, 그만.
또 이겼다.
잘했어, 여보.
유후, 우후.
아, 카사장, 난 이거 못하겠어. 아침부터 소름이 돋는다고.
Good morning. 오늘은 또 어딜 가서 대접을 받아볼까나. <laughs> 가재도의 영웅 클로버 그룹의 옥박사.
아휴, 클로버 그룹 발음 하나를 못해서 며칠씩 시간 낭비했으면서.
이제라도 잘 되니 좋잖아요.
홍채 복사에 이렇게 시간을 끌다니.
닥터 M 출근하셨군요.
엔진박은 안 되겠군. 클로버 그룹의 모든 걸 이용하려면 회장 부부의 홍채 복사가 꼭 필요해. 이제 그건 카사장이 하고 엔진박은 레비아탄 조종이나 연습해도.
그건 왜?
저 닥터 M 또 자기 할 말만 하고 사라지네.
레비아탄, 투구게 때도 느꼈지만 닥터엠의 능력은 정말 대단한데? 근데 카사장, 이상하지 않아?
응?
닥터엠은 우리 로봇들을 사겠다고 했어.
그게 왜?
이런 해저기지에 저런 로봇을 만들 수 있으면서 왜 우리에게 일을 주는 걸까?
잠깐 엔진박. 그건 우리가 가치 없다는 말이야. 그런 생각은 안 돼. 내가 항상 말했지. 스스로를 인정해야 세상도 인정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아무리 뛰어나도 혼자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어.
어? 아, 안녕. 너는...
저 오 박사님, 저 부모님께 데려다 주세요.
오, 정말? 우리 클로버 그룹 아드님이 데려다 달라면 데려다 드려야지.
간다.
따라가자.
잘 생각했다, 꼬마야. 너 아주 효자구나, 효자.
맞아, 맞아.
어? 저기...
저 건물 홀로그램인 것 같아. 그래서 전에 못 찾았던 거야.
아, 과연 여기에 대온이의 부모님이 계실까요? 제발 제발.
네, 잽은 입으로 미행하나요? 조용히 가세요.
야, 성공인 것 같다고나 할까?
어? 뭐야? 너 또 못 데려왔냐?
이.
아! 야! 거기서!
거기서!
어? 뭐야?
뭐지? 하역장 쪽이야. 보안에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
자세히 좀 봐.
아, 한수 얘가 또 위험하게.
온달이 진짜 정신이 있는 거야 없는 거야?
훅, 잽, A, Z? 합체도 안 되는 조합이야. 게다가 Z는 로봇 변신도 안 될 텐데.
일단 연락해볼게. 아, 잠깐. 지금 소리 내면 안 되는 상황이야.
야, 그냥 가자. 가.
또봇 W transformation.
아빠, 전데요. 한수랑 온달이랑 대원이 또폰 마지막 신호 잡힌 곳 찾아주실 수 있어요?
닥센붐도 좀 보내주세요.
고마워요, 닥센붐. 사랑하는 대도시의 안전, 정의를 위해.
생명,
우리 이제 여기서 계속 살지도 몰라요.
닥센붐.
느낌표.
너희 지금 가재도로 빨리 좀 가줄 수 있니?
네?
물음표?
어디로 갔지?
나눠서 찾아보자. 훅, 젯, 너희는 왼쪽으로 가봐.
아, 네, 온달.
트럭들이 다 여기 있어. 뭘 저렇게 잔뜩 갖고 온 거지?
야!
어?
거기서!
저기 대온이야.
박사님아!
고마워.
오, 한수 잘했다 그러더라고.
네, 온달. 이쪽에 터널을 찾았습니다.
아, 발견한 건 저예요, 저.
알았어. 얘들아,
가자.
저길 보라고나 할까?
어? 무더기로 오고 있어. 또봇 A Transformation! A 연속 lift throw!
Lift throw 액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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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고나 할까?
저쪽 숫자가 너무 많아.
대온, 여긴 내가 맡고 있을 테니 제트를 타고 출발해! 라고나 할까?
어? 에이, 대온아 위험해!
오지마 대온! 이라고나 할까? 어? 대온?
어?